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정말 저도 무대에서 죽는 역할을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접 경험을 해보면서 되게 삶에 대해서 많이 돌아보는 개인적으로 그런 계기도 많이 됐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스스로 의문을 많이 던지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생각하고 아마 관객 여러분들께도 그런 질문을 던지는 그런 작품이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또 돌아온다면 또 마츠코 한 번 더 많이 뜨겁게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앞으로도 특히 창작 뮤지컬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어제 막공을 한 가와지리 쇼 역할을 맡은 장욱진입니다. 저희가 항상 매 공연 전마다 무대에 있는 사람, 또 무대를 보는 사람, 무대 뒤에서 도와주시는 많은 분들이 모두 행복하고 또 마음에 이렇게 평안을 얻는 그런 공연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저희가 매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공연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정말 사랑해주시고 사랑을 많이 주시는 여러분들 보면서 정말 정말 좋은 공연을 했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지금 행복합니다. 여러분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가와지리 쇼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원영입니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끝나고 나서 퇴근길에 사인을 할 때 항상 많은 팬분들이 가장 마음에 와닿는 대사를 써달라고 했는데요. 그냥 류가 하는 말 중에 지금 모습 그대로 충분해라는 그 노래가 이 작품을 많이 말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요. 평생 사랑을 갈구하며 살았지만 정작 본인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던 그 마츠코를 보면서 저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됐고 이미 지금도 많이 사랑하는데 더 사랑하게 됐고요. 여러분들도 더 많이 사랑받으시고 저희들에게 주시는 이 카메라의 사랑만큼 여러분들도 더 많이 사랑받는 2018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혐오스런 마츠코 일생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와지리 쇼 역을 맡은 김찬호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정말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객석 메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창작이 정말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또 더군다나 저희가 일본 작품을 또 가지고 와서 대한민국에서 일본 작품을 세계 초연으로 올리면서 너무 쉽지 않았고 많은 노력과 고통이 많이 따랐는데요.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는 것처럼 이번 공연을 통해서 그리고 다음 공연, 다음, 다음 계속 더 발전돼서 정말 나중에 일본의 역수출해서 팔 수 있는 그날까지 작품 여러분들과 저희 배우 스태프 모두 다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창작이 뮤지컬이든 연극이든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4대 뮤지컬들 같이 대한민국에서도 꼭 그런 작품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카기입니다. 갑자기 셔터 소리가 확 줄었는데? 두 달밖에 안 한 공연인데 사실은 이렇게 관객 폭이 확 느는 걸 처음 경험했어요. 네, 기억합니다. 초반에 저희 공연하고 나서 여러분들의 엄청난 모니터와 따끔한 질타들을 조목조목 기억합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관심이 작품 하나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마츠코란 작품이 5년 뒤에 또 10년 뒤에 올라갈 때 얼마나 완성도가 생기는지 제가 배우가 됐든 관객이 됐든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응원 바랍니다. 두 달 동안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소심한 아카키 그리고 딸기사탕 안 사준 아버지를 맡은 김주호라고 합니다. 예. 제가 이제 내일 모레면 50이란 나이가 되더라고요. 뭐 아버지 배역은 많이 했었는데 아카키처럼 이렇게 심쿵심쿵한 <laughs> 배역은 처음 맡아가지고 옛날 연애하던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랬었는데 떠나보내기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 다 고생하셨지만 혐오스러운 마츠코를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답게 더 빛나게 해준 저희 8명의 앙상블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앙상블이라고 하지만 제 기준으로는 한 명 한 명의 정말 소중한 배역이고 정말 조연이었습니다. 정말 수고했다는 큰 형으로서 큰 오빠로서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 2018년 1월 8일 마츠코 공연 없음. 하지만 전 희망합니다. 2018년 어느쯤 아니면 2019년 화창한 봄날에 마츠코 공연 있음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카기 역할을 맡은 34살 양영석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34살 맞아요. 아, 저 네. 아, 정말 너무나 <laughs> 네, 저 얘기해도 될까요? 네, 네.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에게는 정말 너무나 감사뿐인 공연이었습니다. 저의 인생에 있어서 첫 솔로 넘버였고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배우들, 좋은 스태프들, 무대팀, 음악팀, 조명팀, 또 누구지? 분장팀, 그다음에 우리 진행팀, 의상팀 모두 정말 너무나 좋은 분들 만나서 너무나 감사하게 공연 잘 마칠 수 있었고요. 저희 공연이 정말 이렇게 잘 맞출 수 있게 도와주신 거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노리오 역할 맡아.